이쁘다.
꽁이다 꽁이다.
놈이네. 근데 못
어? 돌 던져? 자기야 뛰어, 뛰어가서 잡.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.
어디?
저 왼쪽에도 있어. 어, 저 왼쪽에. 암컷. 음, 있다. 자기야 뛰어가서 잡으면 백만 원.
잡혀 쟤네가?
크리스의 머리 박을 것 같은데?
풀숲에 머리 딱 박으면 잡을 수 있어. 진짜로. 잡으면 백만 원 현찰로 줄게.
<laughs>
진짜로. 어디 갔어?
아, 잡고 싶다.
두 마리야 두 마리.
여기 아니야. 이런 길 아니야.
아니었나 여기가?
여기 아니야.
빨리 일단 달래는 됐고 꽁 잡아. 어디 갔냐? 그치 그 어! <laughs> 이거 달래 아니야 이거?
뭐가?
아닌가? 아닌, 아닌 것 같은데? 찾아가, 찾아봐.
여기 아니라니까.
달래 전문가.
거긴 내려오는 돌, 이런 돌이 아니야. 내려오는 길이 있었어.
맞지?
응, 자기 캐봐.
아, 모르게.
아니라니까.
이게 아니라고?
응.
자기가 겨털이 너무 길게 나왔는데? 겨털.
괜찮아.
<laughs> 겨털이 왜 이렇게 길어?
괜찮아.
이거야 달래? 이거 달래 같은데?
여기 달래 나올까?
아니네.
뭐야 전문가인 척 하더만.
응. 그래, 아무튼 저렇게 생겼다고 이파리가.
알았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 여러분, 오늘은 계곡으로 왔어요. 계곡. 여기 현지인 추천으로 이쪽에 어, 연천에 있는 아미천 어, 동막리 계곡으로 왔습니다. 아 근데 여기 뭐가 있을까?
뭔가
근데 물이 너무 많아. 지금 물 많아가지고 족대질 할 데가 없어.
뭐 가벼운 거 안 가져오고? 가벼운 거 있지.
자 그러면은 가가지고 돌 들치면서 물고기를 잡아보도록 할게요.
아, 그래. 오빠 이것도 있었네.
오 깜짝이야.
개구리 알이야.
이거 이거 옴개구리 아닌가? 두꺼비 이거 뭐야? 어, 개구리다. 옴개구리네.
몸개구리?
어, 옴, 옴, 옴.
아, 저거?
옴, 옴 걸린 것처럼 생겼잖아. 야, 근데 물이 너무 많은데? 여기 원래 물이 이렇게 많, 여기로 안 흘러야 되는데. 이게, 이게, 이게 개나리인가?
버드나무 있어.
아, 버드나무. <laughs> 예, 버드나무래요.
야, 대박.
진짜 근데 생명체가 일도 안 보여. 형, 이, 이런 거 들어야지.
헐.
오빠 뭐 해 먹을까요?
매운탕 먹이 매운탕.
매운탕? 어! 아, 아깝다.
오!
아, 아까워. <laughs> 반 저쪽에 대야 되는데.
이렇게?
나가는 거 볼게 되나? 아, 아까워.
나온다, 쪼박 나온다, 쪼박 나온다.
나와, 나와?
어.
응, 조금해 근데. 들어봐.
아, 들지.
헐.
이거 빠루, 빠루 겁나 긴 거 같았는데?
매운탕이지.
몰라, 신조 아홉 시.
나오는 거 없어. <laughs> 어, 뭐야, 바느질 두 번 하고 힘들대.
두 번이라니.
야, 씨, 이물에 들어, 이물에 입수하면은 얼어 죽는 거야.
어, 나오지 않는 거. 없어, 없어.
어, 꺽지 나왔다, 꺽지 나왔다.
들어.
어디?
들어, 들어, 들어. 뻥이야.
아?
<laughs>
이거?
안 나옴.
이럴 때.
와, 한 마리 못 잡네, 어떡해? 어.
야?
들어. 백 마리 잡혔다, 백 마리. 어, 뭐 있다. 한, 두 마리. 어, 그래, 잡혔어. 이게 빠르겠다. <laughs> 돌리시는 것보다.
뭐냐?
피레미요.
갈견이.
어?
자, 갈견입니다, 갈견이.
많지 않을까.
아! 야! 여기 왜 이렇게 물 차갑냐? 아우! 갈견이. 들어가?
물 받아줘야지.
들어봐. 이거 하, 아니야, 하나 더 있어. 우와, 씨, 물 겁나 차갑다. 어.
개뿔 나오냐? 뭐가 아무것도 안 나와.
진짜?
들어봐.
벌써 그래?
응? 잽싸게 들어가지.
돌을 든 것 같지도 않은데 자꾸 몇 개만 들래.
야! 어, 추워! 야, 나 못 있겠다, 나 못 있겠다.
대박이다 진짜.
<coughs> 뭐야?
야, 우리 한 번만 들어가면 다 나와.
들어온 지 오 분 만에 포기요?
어머, 겁나 길어. 어.
<laughs>
안 들어가 내가.
안 들어가?
응.
됐어. 밟, 밟을게. 있긴 있다. 그럼 저기에 좀 움푹 파인 데가 있거든요? 거기에 고기가 다 몰려있을 것 같습니다. 줘봐, 이제. 내가 해볼게.
있어 있어?
아우, 몇 마리 피레미 한 마리.
붕어였어?
갈견이 한 마리. 갈견이, 아, 이건 피레미다. 피레미 한 마리. 붕어. 야, 붕어 봐. 겁나 귀엽다.
아 귀엽다.
어, 붕어, 납자루. 어, 피레미. 새끼 도망갈라 그래. 넌 내 거야. 얘도 붕어.
두 마리 나오네 붕어.
붕어. 응. 잘 몰면 잡을 것 같은데 체력 소모 대비 못 잡을 것 같아. <laughs> 가자, 딴 데로 가자.
가, 가. 이 정도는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나와?
와! 어! 와! 씨.
왜?
붕어 낮은 거 여기 막 올라가는 거 봤어.
자, 여러분, 물이 너무 많아서 고기가 없어요. 아, 고기는 있는데 고기를 못 잡아요. 그래서 한번 다른 포인트 한번 겸사겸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어떻게 내려왔어? 잘 내려왔네?
저 밟고 내려오면 되지.
고래? 고래? 우와! 자, 여러분, 아, 계곡에서 고기를 못 잡아서 여기 차탄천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여기는 있을까? 아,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기를 잡을 곳이 없어요. 매운탕 한 그릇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. 우와, 돌에 털 난 것 봐. 돌에 털 난 것 봐, 털. 피레미 갈견이 엄청나게 많은 곳인데, 아, 지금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자신이 없습니다. 왠지 자신이 없지, 당신도.
어, 우리가 먹으려고 하면 안 잡히더라.
그지?
응.
근데 딱 한 이십 마리만 잡아서 매운탕 끓여 먹자. 이십 마리 목표.
응.
없는지?
그냥 저길 밟는 게 낫지 않아? 바, 밟는 게 나을 것 같다.
저쪽에서?
아니, 여기 안으로 쭉 들어가 봐. 저기 안에 고랑 같은 거 있네.
아니, 고기 자체가 아예 안 보여.
아니, 저 안에.
안 해?
응.
이거 있다, 있다, 있다. 어, 야, 잡았어.
어?
잡았어. 한 마리, 두 마리. 야, 있긴 있다. <laughs>
여기 이제 대봐.
여기? 있으면 보여야 돼.
대봐 그냥.
뭐, 뭐라 줄 거야? 요, 야, 요 안쪽에 있을 것 같아. 나온다, 나온다. 오! 오, 나왔어, 나왔어.
좀 천천히 들어. 들지.
아니, 더 이상 안 나와.
안 나온다고?
어. 오, 예. 피레미 사이즈 좋아. 피레미입니다. 피레미. 이건 갈견이가 아니고 피레미들.
응.
좋았어. 어, 이렇게 잡으면은 스무 마리 금방 잡겠는데?
대봐.
다시. 그 위에, 위에, 위에. 두 마리.
기다려. 얘네가 올라오냐고. 내려간다, 내려간다.
내려와? 내려와?
응. 내려간다. 이거 어디? 아이씨.
뭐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아!
여기, 들어?
들어왔어?
우와, 조금 들었어. 이거, 이거, 이거.
이게 옆으로 다 나갔나 봐.
옆으로 다 나가. 여기서 손으로 주우면 돼. 이렇게. 이 파면 나올 것 같은데? 어, 그래도 몇 마리 잡았어. 어, 스무 마리 뭐 금방 채우겠는데?
나가는 게 막 보이는데.
오케이. 야, 요런 데 있구나. 이제 봄 돼가지고 얼음 녹으니까 요런 얕은 데 풀 많은 데 다 숨어 있네요. 어, 고민대가 있을 거야.
내가 오른쪽에 했지?
오, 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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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.
야, 여기 붕어 있는데, 붕어?
붕어 있게 생겼다, 여기는.
피라미는 없어. 어, 있어, 있어. 피라미 많아.
잡아!
잡아. 어떻게 잡지?
<laughs>
어떻게 잡아야 되지? 딱 대고.
응.
자기가 들어야 돼. 몰아야 돼.
잠깐 기다려. 어, 어, 어,
이렇게 올라가야 돼. 뒤로 해서, 위로.
어. 근데 거기다 대고서 그 끄트머리에 대면은 그게 잡혀?
오. 야. 어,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.
그래?
쭉 올라가, 걸어만 올라가도 돼.
알았어.
잠깐, 잠깐.
우와.
들어? 들어?
아니, 얘네 여기서 막 왔다 갔다 하는데? 와. 이제 나가나 봐.
이거 들어볼게.
잡혔어?
어이씨, 세 마리. 붕어 한 마리.
여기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?
엄청 많은데.
여기, 여기 그냥 밟아서 뜨면 될 것 같아, 옆에.
오케이.
그렇게 안 되고.
피레미. 근데 스무 마리 채우지 않았어, 우리?
될걸?
붕어는 어떻게 해?
어, 놔줘. 귀엽다. 여기, 여기 그냥 밟으면 나을 것 같아.
어디 해야 돼?
그냥 거기 이렇게 쓸고 가봐.
아니, 쓸 수가 없잖아, 여기.
여기 뭐 있다.
내 뒤로 올라가야 돼.
어, 나간다. 나간다. 들어.
오! <laughs> 오! 고수인데? 어, 아유. 어, 우리 이십 마리 넘었어. 좋았어.
수제비 떠 먹어야겠다.
그지? 좀 더, 더 잡자. 자, 목표 상향하겠습니다. 오십 마리로.
여기서만 떠봐, 그냥 몇 번, 일단.
아니, 쓸 수가 없어. 여기는 대구 몰아야 돼.
그러니까 대고 있으면 내가 왔다 갔다 하잖아. 지금 막, 막 나온다. 위에서 막 대고 있으니까. 여기 대고 있어, 대고 있어.
어디, 어디?
위에서 막 내려오는데. 아.
아니, 여기 대면 돼.
지금 다 내가 나갔다니까?
어, 기다려봐.
와, 다시 여기 막, 이거 봐.
어.
<laughs> 진짜.
빨리 당신이 가라. 이것 때문에 뭐 족대를 댈 수가 없어. 야, 그래도 <laughs> 대고 있으면 들어와.
응.
이거 봐, 들어와.
보여? 얘네가 막 보인다니까?
와, 씨, 답답하지?
당신이 답답해, 하는 게. <laughs>
야, 아, 해봐, 해봐, 해봐.
아니, 나는 안 떠져서, 안 떠져. 제껴놓고.
이걸 보고 뭐라는지 알아?
뭐라.
답답하면 니들이 하세요. 답답하면 니들이 하세요.
이게 힘을, 힘을 못 해줘.
물고기들이 여기 지금 작은 웅덩이에 지금 다 몰려 있어 가지고 여기 다 계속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아이고, 아이고, 못 꺼내.
꺼내줘. 꺼내줘.
요거 뭐 누구 코에 붙여 이거 이거.
그래도 넣어야지. 어, 잘 봐. 응. 응, 잠깐, 잠깐, 잠깐. 이미 도망갔어. 얘네가 먼저 도망가네.
그래. 당신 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내가 올라가야 돼.
올라가, 그럼. 올라가.
이렇게 올라가야지 고기들이 그쪽으로 간다고.
잘 봐, 그렇지. 무슨 소리 나는데?
어, 잘 잡으시네요.
아, 거기 무슨 소리 나는데? 그치?
더 올라가 보자 우리. 뭐 있어?
있을 것 같아. 뭐가 있을 것 같은데?
가자. 딴 데로 가보자.
예? 딴 데?
먹을 만큼 잡았어? 한 그릇 나올라나?
응.
그거에다가 우리 저거, 아, 수제비 해서 먹는 거?
수제비가.
그래, 수제비 해서 먹자.
응.
수제비로 양 채워야지.
들어줘.
자, 후이, 샤, 오케이.
먹으려고 많이 먹으면 안 좋구나.
자, 여러분 어느 정도 그냥 어, 맛볼 정도는 잡아가지고 이제 집으로 갈게요. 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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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
와, 오, 송, 야.
또 왜 이렇게 송어에 집착을 해?
아니, 그냥.
송어 괴롭히지 마.
어, 어, 이거 못 나가, 어떡해.
몰라, 알아서 해. 난 몰라.
가만히 있어. 송어 말고. 난 저거 잡아야지.
아, 왜 괴롭혀? 뭐 가만히 있는 애를.
그 뭐지? 빠가사리, 빠가사리 잡아.
저 못 뺀다, 쟤. 죽는다, 죽어 이제.
어이씨.
괴롭혀, 괴롭히지 마.
이거 들어가지 맛있다던데?
아, 아, 왜 연못에 잘 살고 있는 애들 건드리는겨?
얘네 어차피 얘네는 먹을 거였잖아.
먹을 거 아니야, 키울 거였어. 반려물고 그거 너 이제 그거 이제 저기 저 안 빠진다, 잠자리채에서 가시 다 걸려가지고. 몰라, 난 몰라.
어쩔 수 없지.
당신이 빼야 돼. 아, 왜 빠지고 지.
<laughs> 매운탕 이거 넣어야지 맛있다 그랬어.
아, 연못에 키우는 애들인데 이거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여러분, 오늘 잡은 피레미하고 <laughs> 빠가는, 아, 빠가 키울라 그랬는데 채니 엄마가 지금 미쳐 날뛰고 있어요.
아, 미쳐 날뛰다니.
아, 또 저, 저, 또 저 이상한 짓 하고 있어 또. 하지 말라고! 하지 마! 아, 아, 하지 마!
좀만 더.
손질하기 귀찮아.
이거만.
아, 안 돼, 안 돼. 나 안 먹을 거야, 나 그럼. 나 손질 안 해, 그럼.
와.
거기다 넣어. 하지 말라고!
더 좋았어.
아, 씨. 빨리 넣어놔.
오. 요거만 먹자.
아, 아, 손질하기 귀찮아.
너무 조금인데?
많이 안 먹어도 돼.
아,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게 먹어야지.
아, 제발. 나 손질하기 싫다고.
비켜줘. 물 튄다.
손질하기 싫다고. 아. 아우, 손 시려. 아우.
이게 손질하는 방법이 다 틀리구만.
음. 아우, 손 시려. 아, 손 시려. 아, 손 시려.
매운탕은 이거 비늘 벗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벗겨도 돼요.
원래 비늘에서 비린맛 나는 거 아닌가?
안 비해요. 맛있어요. 아. 냉이, 냉이 매운탕이야?
응.
아, 좋아. 아, 손 시려. 아.
냉이 넣고 해 먹어보자. 가지고 안 넣었어.
물을 안 넣었다고?
어. 양파랑 파도 없어서 못 넣었어.
우와, 씨. 갈래에, 아, 냉이.
냉이야.
<laughs> 냉이에 수제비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. 푹 끓여.
냉랭아.
우와.
어.
냄새는 죽이지?
밀가루 때문에 무슨 수제비랬나?
조금 있는 거
음.
음.
어우, 매운탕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
음.
응, 딱이야.
괜찮아요?
맛있어.
응.
음. 기가 막혀.
나 점점 솜씨가 느나 봐.
<laughs> 와.
소주, 소주.
아, 낮술 먹, 낮술을 부르는 맛이네.
아, 오늘 일하기 글렀군.
댕댕.
댕댕이 좀 찍어줄까?
찌개 하나 줘봐.
아이고, 내가 뭐 <laughs> 어떻게 얘, 어떻게 찍어야 돼? 이렇게 찍어야 돼?
이 귀여워. 댕댕이가 엄마 자리를 뺏으세요. 아이고 이쁘른. 어 이뻐 이거 이거 이거.
웃기지도 않아.
이렇게 앉아. 어, 나, 나 맥주가 가렸어. <laughs> 자, 여러분 짜.
그러게.
아,
형 도망가고 진짜 힘들게 잡은 거야 이거. 풀숲 헤쳐가면서.
아니 배신자 아니에요 오빠? 의리도 없어.
야, 씨, 어떻게 이렇게 도망가냐.
왜?
응.
와, 사람이 진짜 할 거면 끝까지 어?
도망을 갔다 그냥. 할 게 있으니까 간 거 아니야.
같이 해서 같이 매운탕 끓여 먹어야지.
응. 중간에 가버리는 사람이 어딨어.
나 니들 올 줄 알았지.
아, 좀 먹어.
아, 빠가 먹어. 빠가, 빠가가 제일 맛있.
아, 나 국물 먹으려고.
에이씨, 빠가 한 마리 먹어야지.
어, 너무 넘치는데.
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 이거는 냉이 넣어서 끓이는 냉이 매운탕입니다. 끝장나요, 끝장나.
피리만 너무 그렇잖아. 매운탕에 채니아빠가 저번에 빠가 넣어야지 맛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다 꺼냈어.
음. 어, 이거 꺼내서?
두 마리. 어떻게 딱 막 했는데 두 마리 같이 들어왔어.
우리 댕댕이도 뭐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렇게?
쟤 삐졌는데 댕댕이? 댕댕이.
잠자리 채로. 밀가루가 이만큼 남았는데
음,
딱 맞게 됐네.
음, 음.
어.
옛날에 피레미로 매운탕 많이 끓여 먹는데, 그지?
맛있지, 크림도.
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, 피레미.
지, 지금 먹는 건 다 맛있어.
음. <clears throat> 근데 형이, 형이 옛날에 그 라면 스프 넣고 끓이는 매운탕이 제일 맛있었어. <laughs> 근데 왜 맛있었지?
맛있었지, 때. 뭘 먹든 안 맛있었겠니?
어렸을 때 맨날 저 개울에서 뭐 잡아가지고 매운탕 끓여 먹고.
맞아, 여기서 끓여 먹잖아.
아, 아우 씨, 나부터 먹으면 이거 하루가 끝나는데 이거.
맛있다, 국물도.
응. 딱 적당한데?
음. 댕댕, 네 여친 저기 있잖아, 네 여친. 자, 여러분, 어우, 어우, 낮술 먹었더니 <laughs> 얼굴이 빨개졌어. 호빵맨인데? 아, 오늘 피레미 잡아가지고 오늘 낮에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우리 댕댕이도, 댕댕 댕댕 꼬리 <laughs> 들어가자. 댕댕 come on. 댕댕. 아이 새끼 이거 안 오네. 이리 와. 어쭈? 어쭈? 도망가? 이 새끼 저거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, 예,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모두 안녕. 안녕히 계세요.